팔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봉지에 일과 구분의 일 킬로그램씩 들어있는 미숫가루가 네 봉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미숫가루의 총량은 미숫가루가 일과 구분의 일이니까 가분수로 바꾸면 구분의 십이 되겠죠. 자, 얘가 네 봉지가 있으니까 곱하기 사를 하면 바로 구분의 사십이 미숫가루의 총량이고 전체 양이고, 십오 일 동안 똑같이 나누어 먹는다면 하루에 먹는 미숫가루는 몇 킬로그램인지 기약분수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 구분의 십사, 사십이, 구분의 사십이 전체 양인데 십오 일 동안 똑같이 나누어 먹으니까, 자, 나누어 먹잖아. 나누어 먹으면 나눗셈이에요. 나누어 먹으면, 나누면은 나눗셈이다. 그러면 자, 얘를 지금 분자를 십오로 나눌 수 있으면 바로 나누면 되는데, 분자를 사십을 십오로 못 나누면 어떻게? 나눗셈을 곱하기로 바꾸고 십오를 역수, 분자 분모를 뒤집으면 십오분의 일이라고 써야 된다. 자, 이걸 반드시 명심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분모끼리 곱하지 말고 약분을 먼저 해줍니다. 약분을 하면 오로 나누면 어, 사십은 팔이 되고 십오는 삼이 되고, 자, 더 이상 약분이 안 될 때 이제 분모끼리 곱하면 이십칠이 되고 분자끼리 곱하면은 팔이 돼서, 자, 이십칠분의 팔이 정답입니다.